가사문학 북새곡 할게. 북새곡은 북쪽 변방의 노래 이런 뜻이야. 자, 북쪽 변방의 노래. 이 작가가요, 구강이요, 1812년 9월부터 1813년 3월까지 암행어사로 함경도 지역에 간 거야. 암행어사로 가면서 거기에서 본 것들을 갖다가 지은 장편 기행가사야. 장편 기행가사고, 자, 암행어사로 가서 보니까 백성들이 이 함경도 지방에는 살기가 더 어렵거든. 그래서 백성에 대한 연민도 나와 있고, 백성에 대한 연민도 드러나 있고, 거기에 자, 지방관리에 대한 탐관오리가 너무 많았어. 그래서 지방관리에 대한 비판의식도 드러나 있고, 거기에다가 암행어사 직무가 그것도 겨울에 함경도 지방을 가니까 얼마나 힘들어. 직무 자체에 대한 고충도 있고, 거기에다가 영군의식, 임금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도 같이 드러나 있어. 자, 벌써 이제 여러 날 지났고 이제 온성에 가는 거야. 온성이라는 곳에 갔는데 온성이 웬일인고 우리 말이 지쳤구나. 서성 밖에 잠깐 쉬어 말 얻어 먹이려니. 자, 지금 이제 온성으로 가는 거야. 이게 제일 북쪽에 있는 지역이야. 제일 북쪽에 있는 지역이고요. 웬일인고 의문의 형식이지, 그지? 의문 방식으로 웬일인고. 자, 우리 말이 지쳤어. 그래서 말 좀 쉬어야 되는 거야. 이게 쉬어야 하는 이유야. 쉬어야 하는 이유가 우리 말이 지쳤어. 서성 밖에 말을 잠깐 쉬어 말 얻어 먹이려니 이제 고된 여정에 잠깐 휴식을 취하는데 피로감이 누적돼 있는 거야. 근데 뜬금없이 누가 오냐면 소주 장사가 와. 여기는 뭐 소주 팔러, 뭐 술 팔려고 술 팔 그 곳이 아닌 거야. 왜 소주 장사가 갑자기 왔을까? 갑자기 소주 장사 앞에 와 팔려하니 그 술을 먹어보자 촌사람 솜씨 아냐. 강가술이 분명하네. 그 곡절 모르셨냐. 이 사람이 술 좋아함을 태수가 들었더라. 미리 독에 빚어 와서 기다린 지 여러 날 되었더라. 어떻게 해요?
내가 술 좋아한다고 지금 암행어사로 이 함경도 지역을 여러 날 다른 지방을 돌아다녔어. 그러니까 소문이 쫙 펴지는 거야. 야, 암행어사 온대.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우리 마을 같지 않은 사람이 딱 오니까 아, 저 사람이 암행어사구나. 그러면서 일부러 있잖아. 지나가는 술장수인 것 마냥 해가지고 비싼 술을 갖다 싼 값에 주면서 대접하려는, 아첨하려는 의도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소주장사와 팔려하니 이게 자연스럽지 못한 상황이고요. 스럽지 못한 상황이고, 그 술 먹어보자 촌사람 솜씨가 아니야. 벌써 촌에서 그냥 집에서 대강 만들어가지고 파는 솜씨가 아니고 의도적으로 주려고 좋은 술을 갖고 온 거야. 민간인이 만든 술이 아닌 거야. 민간인이 만든 술이 아니야. 그래서 강가술 분명하다. 강가에서 만든 거야. 그 곡절 모를 소냐. 아, 니네 의도 모르겠냐? 니네가 의도적으로 접근했네? 라는 것을 접근 한글 알고요. 이 사람 술 좋아함을 태수가 들었다. 야, 내가 술 좋아한다는 것을 갖다가 태수가 들었대요. 이 사람은 화자고 국왕이야. 태수가 들었더라. 미리 독에 빚어 얘 와서 기다린 지 여러 달 되었더니 수상이 오는 손. 수상이 오는 손이 누구야? 화자 자신이지. 화자. 보고 나인 줄 짐작하고 짐짓 싸게 파는구나. 싸게 파는 척 하는 거야. 자연히 이 소식을 바람결에 얼핏 들었으니 아는 채 못하리. 나 다 알고 있어. 근데 아는 채 써 뭐 하겠어. 담뱃대 둘을 주고 한 병을 기울이니. 자, 아는 채 써 못하겠어. 자, 지방간의 장깨를 지적하지 않는 거야. 이 태수의 장깨를, 지방간의 장깨를 지적하지 않는 거고요. 자, 담뱃대 둘을 주고 물물교환한 거야. 이 함경도 지방은요, 화폐 사용하는 것보다 물물교환이 훨씬 많았어. 이게 일상적이었어. 한 병을 기울이니 감홍로 다름없네. 엄청 좋은 술인 거야. 엄청 좋은 술로 지금 대접하는 거야. 이게 조선시대 명주래요.
속 깊도다 이부사야, 너 언제 날 알더냐. 이렇게 대접하는 사람, 이렇게 장깨 부리는 사람 이부사야. 그래서 속 깊도다 이부사야. 아니, 반어지, 그지? 반어. 풍자, 아, 그래, 너 속 깊네. 어지간히 속 깊네, 이거지. 부정적인 모습을 비판하는 거야. 여기에 더 종성까지 50리가 된다니 이제 종성 가야 되나 봐. 자, 바삐 가는데 이제 다음 행성지가 종성이야. 바삐 가는 저문길에 얼음 밑에 빠졌어. 어떡하면 좋으니? 바삐 가다가 얼음 밑 빠져가지고 다리 다 젖은 거야. 그래서 벗은 행전 어복이지. 벗은 행전, 그러니까 무릎까지 빠진 거야. 벗은 알지? 양발이고 행전은요, 이거 뭐 발토시 같은 거. 무릎을 감싸는 거. 무릎 감싸는, 아니 종아리 감싸는 거. 행전 다 젖으시고 의복이 다 젖은 거야. 다 적시고 동태가 되었구나. 너무 추운 거야. 이몰골 이그동을 남보이기 부끄럽다. 무사람 가운데 출두하고 남녀에 높게 앉아. 남녀는 우리 오픈카 같은 거 있잖아. 가마 있지. 어깨 매는 의자만 있는 가마야. 앉아가지고 억질로 발을 들이운들 그 누가 두려워하리. 막 발을 물에 빠져가지고 이제 형편없이 된 이 발을 막 숨기려고 해. 그래도 누가 나를 두려워하겠냐. 서리로 통해서 지금 왜 두려워하지 않아? 물에 빠진 꼴이 우스우니까. 자, 물에 빠진 행색 때문에, 물에 빠진 행색 때문이고, 뭐는 없다요. 위험이 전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 기생이요. 뒷담하는 거야. 저 기생 말보아라. 기생이 이제 수군거리는 거야. 이 꼴이 하도 형편없으니까. 저 양반 어사신가 어사또 몰골 보소. 그 집이 가난한가. 갓은 어찌 꺾어지고 옷은 어찌 까마며 발맵시 더욱 좋다. 짚신조차 신었구나. 키 크고 얼굴 길면 어사라고 하던가. 들을 때는 범이었는데 엄청 호랑이 같은 인상이라 그러는데 범일년이 보니까 뭐야? 아이고 미역 같네. 완전 허물허물하네. 이거지, 그지? 자, 지금 누가요? 기생이요. 이 물에 젖은 모습하고 초라한 행성을 보고 기생이 조롱하는 거야. 조롱하는데 지금 기생은요, 막 가시 찌그러지고 옷이 까매지고 이건 뭐야? 여러 날 있잖아. 암행어사 여러 지역을 거쳐오면서 제대로 씻지도 먹지도 못해서 몰골이 형편없는데 그거 모르잖아, 그지? 암행어사의 고충을 모르는 고충을 모르는 기생의 반응이야. 기생의 솔직한 반응이고요. 뒷담하는 거야. 이런 기생의 말을 인용하면 현장감이 느껴지지, 그지? 가만히 살펴보니 내가 봐도 초라하다. 자, 이 들을 때는 그죠? 소문을 들을 때는 암행어사 봄 같은 호랑이 같은 모습, 아주 위험 있는 모습이라던데 지금 보니까 하물하물 미역 같네. 자, 이를 갖춘 후에 이제 갔어. 가서 이제 옷 다시 갈아입고 이를 갖춘 후에 자수 이방 잡아들여 몹시 치며 흉추하니 정강이가 찢어지네. 큰 칼 씌어 봉인하고 끌어내어 하옥하니 어떻게요? 탐관오리들 벌주네, 그지? 탐관 의사 본연의 임무를 하는 거지. 자, 탐관오리를 벌주는 극적인 장면이고, 탐관오리를 벌주는 극적인 장면이고, 자, 이염을 갖춰 이제 이염도 있고요. 그리고 엄중한 권한 행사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아까 전에 뒷담하던 그 기생 놀란 거야. 그 기생 눈치 보서 고슴도치 되었더라. 비유지. 비유고 고슴도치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뭐야? 움츠러드는 모습에 고슴도치라고 표현하였고요. 아까 조롱트니 지금은 뜨는구나. 기생의 태도가 변화했지, 그지? 태도 변화 또는 다른 말로 기생의 인식이 변화했다. 인식 변화 이렇게 얘기하지. 자, 내 그동 그만 보고 해령으로 가오리다. 이제 해령 가는 거야. 이제 해령 가는데 여기 또 이제 해령 자고 어디 갈고 부령으로 가오리라. 고풍산 어두울 때, 고풍산은 해령에 있는 산이야. 이제 해가 저물어서 해령에서. 그래서 원집으로 들어가니, 원집은요 숙박시설이야. 호텔 같은데, 여관숙 여인숙 같은데 들어가니 밤중에 숨이 막혀 놀랍게서 일어나니 일도 참 많어. 아까 물에 빠졌지? 지금 불났어요. 일어나니 온방에 연기 가득 병풍에 불이 붙대 저고리 찾아보니 개자추가 되었구나. 저고리를 찾아보니 개자추라는 것은 문공이라는 사람이 개자추가 엄청 뛰어나가지고 개자추를 갖다가 등용해서 쓰려고 그러는데 산에서 안 나와. 그래서 개자추를 나오게 하려고 산에 불을 질렀는데 개자추가 거기서 타서 죽었대요. 저고리가 개자추 되었다는 말은 저고리가 다 탔다. 저고리가 다 탔다는 소리고, 자, 고사 인용한 거지. 고사 인용하였고, 하마터면 화장딜레 중의 신세 면했구나. 아이고, 하마터면 내 불에 타 죽을 뻔했어. 그래도 다행히 저고리만 탔지 중의 신세 면했대. 다행히 머리카락은 타지 않았다. 다행히 머리카락은 타지 않았다. 남의 옷 얻어 입고, 이제 저고리 타가지고 남의 옷 얻어 입고 부령으로 가는 거야. 부령으로 가오리라. 부령길이 무섭더라. 불시에 지진 나서, 어이구, 지진도 나고요. 물에 빠지죠. 불 났죠. 지진 나죠. 왜 이렇게 힘들어? 이 사람은 의사끼리 자연재해가 일어난 거야. 우리나라 지진 잘 안 나는데 지진 났어요. 멀쩡한 평지가 도처에서 꺼지니 그 속에 한변 들면 다시 날 수 있을 소냐. 내가 이제 그 지진 났는데 푹 꺼져 버렸으면 다시 나올 수도 없고 거기서 죽었을 거야. 서리법을 통해서 얘기하지. 중략 부분. 자, 여러 달 굶주리다. 혹시 출두하면 여러 달 이제 우리 암행어사 어떻게 다녀? 거지처럼 다니잖아. 이렇게 굶주리다가 암행어사 출두하면요 엄청 대접을 잘해주지, 그지? 음식은 성대하나 하나라도 살로 가랴. 여러 날 추위에 떨다 더운 방에 들어오면 가슴이 답답하니 먹느니 냉수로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암행어사로서의 고충을 얘기하는 거야. 암행어사로서의 고충을 얘기하고요. 여러 날 고생해서 대접받아도 편안하지 못하다는 거야. 대접받아도 편하지 않음. 그 누가 의사벗을 좋다고 하였던가. 아, 암행어사 완전 짱이지. 그랬는데 누가 그러더냐고. 봉고파출 쾌한 일인가 형문곤장 참아하랴. 야, 암행어사 가서 출타면서 봉고파출, 너는 이제부터 해고야 이렇게 하는 거. 그게 뭐 통쾌한 일인 것 같아? 하나도 안 통쾌해. 형문곤장 참아하랴. 나 이게 곤장치고 이런 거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못할 일 억지로 하니 제 심정 나빠지고 낙송자는 원망하여 몹쓸 말 지어내니 모르느니 어찌할리 이 어찌할리 그 말을 고지듣네. 야, 힘들다는 거지, 그지? 직무에 대한 심리적 부담도 있고요. 나도 남 해고하고 벌 줘가지고 때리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 심리적 부담 느껴. 이 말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낙송자는요, 재판에서 피한 자는요, 원망해가지고 몹쓸 말을 지어낸대요. 거짓 뉴스 같은 거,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거야. 근데 모르는 사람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듣는데. 자, 고맙다는 이 잠깐이요, 원수는 대대로다. 됐구지, 그지? 고맙다고 사건 해줘서, 해결해줘서 고마워요. 이건 잠깐이고, 이렇게 감옥 가고 이런 사람들 원망은 대대로 있다는 거야. 괴롭기는 저 혼자라 못할 것이 어사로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어찌 다 좋으리 부끄러운 일 없으면 무슨 상관 있겠는가, 상관할 일이 있더라 하면서 자문자답하는 거지. 뭐가 상관할 일이냐면, 아, 야, 너가 부끄러운 일 없으면 됐지 뭐. 그거 뭐 신경 쓰고 그래. 신경 쓰지 마. 그러니까 아, 신경 쓸 일 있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내에서 다니면서 백성 고충 자세히 알아. 낱낱이 보고하니 조정에서 살펴보고 열에서 일곱 여덟 시행 아니하면 시행이 안 되는 거야. 그 아니 허망한가 이 일이 상관있다. 자, 내가 야, 너만 부끄러운 일 없으면 됐지 뭐. 암행어사 만족도 짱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있잖아. 고쳐달라고 10개 얘기하면 7개, 8개는 아예 시행도 안 돼. 자, 그래서 백성들의 고충을 갖다가 백성의 고충을 조정에 알려둬요. 정책 시행이 안 되는 거야. 정책 실행이 되지 않는 거야. 그래서 맨날 그게 그대로인 거야. 하물며 북도 백성 일할 것 많더라. 북도 백성, 이 함경도 사람들은 더 힘들게 사는 거야. 그래서 위로할 게 많더라. 그래서 척박한 현실로, 여기는 척박한 현실로 고통이 심한 거야. 고통이 심해서 위로해 줄 거 고칠 게 너무 많더라. 위로 주시면 부통도하하오리다. 부탕도하는 것은 뒤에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을 피하지 않으리라. 이게 어떤 뜻이냐면 북통도와 끓는 물과 타는 불속이라도 기꺼이 따른다는 거야. 그만큼 우리 이거 해결되었으면 좋겠다. 절박함을 강조하는 거야. 내가 이 북도 백성을 위로해 준다면 내가 타는 불 속에다도 뛰어들겠다. 절박함을 강조하는 것이고, 불쌍하다 북도 백성 한양이 수천리라. 거리상 너무 먼 거야. 그래서 감사도 모르는데 임금을 어찌하리. 이 사람들은 감사가 누군지도 모르고 임금님 더더욱 만날 일도 없고 자기 억울함을 호소할 일도 없는 거야. 관찰사도 모르는데요. 자기 지역의 관찰사도 모르는데 임금님 어찌할니? 너무 먼 거리라서, 너무 먼 거리라 임금의 은혜가 미치지 못한다는 거야. 은혜가 미치지 못함. 제 몸에 고통스러운 일 아무리 있더라도 누구에게 말할 수 있냐? 형편이 할 일 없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 있어도 관찰자도 모르겠고 임금님 더더욱 멀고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야. 누구에게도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누가 암행어사 온다 그러니까 막 날 보고 길을 막아 울며 놓지 아니하는 거야. 죽으라면 죽을 수밖에 무슨 수가 있을 소냐? 자, 지리적 요건이 너무 멀어요. 지리적 요건 때문에 고통을 알리기 힘든 거야. 고통을 알리기 힘듦. 자, 그래서 날 보고 길을 막아 울며 놓지 아니하니. 자, 임금님 못 만나고 관찰사도 못 만나니까 날 보고 자꾸 이제 하소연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의사에게 직접 고통을 호소하는 상황이지. 고통을 호소하는 상황을 굉장히 생생하게 묘사해 줬고요. 그래서 절박함을 강조하지. 절박함.
내가 차마 가겠는가 머물며 위로한 말. 우리 주상 전하님이 너희 고통을 염려하셔 날 보내어 알려하시니 내 가서 아뢰려니 죽지 말고 기다려라. 은택이 미치리라. 그러니까 내가 이거 누가, 자, 내가 그 북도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지, 그지? 자신의 말을 인용해가지고 위로하지, 그지? 백성을 위로합니다. 백성을 조금만 참고 기다려. 내가 가서 임금님에게 다 알려가지고 해결되게 해줄게. 비논이 햇빛 아래 백배하고 비논이 비논이 비논이. 봄기운 포택할 때 응곡부터 먼저 하면 먼 곳에 저 사람들도 그이 그이 도모하리. 자, 비논이 비논이 반복했지, 그지? 시어를 반복해가지고 비는 거 소망을 강조하지. 내가 이거 제발 이 소망 좀 들어주세요. 어떤 소망? 봄기운 포택할 때 봄기운은 뭘 나타내? 임금님이 선정을 베푸실 때 임금의 선정이고요. 응곡부터 저기 그늘진 꼴짝이란 뜻인데요. 소외되고 고통받는 백성부터, 소외되고 고통받는 백성부터 먼저 하면 먼 곳에 저 사람들 그이 그이 도모하리, 그이 그리 살아날 수 있다. 살아날 수 있다. 먼 곳에 저 사람들 누구야? 고통받는 백성. 임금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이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반넘게 늙은 몸이 임금 은혜 아니시면, 여기 문제 와가지고 갑자기 임금님 thank you가 나오는 거야. 이게 사대부들의 특징이지, 그지? 6500리 먼 길을 탈없이 왔겠는가? 그러면서 유교적 충의사상이 나타나. 내가 이렇게 암행어사 직분을 수행할 수 있는 거 다 임금님 은혜예요. 하면서 아이야 잔시스라. 천황시가, 이게 다 천황시라든지 지향시는요, 중국 전설 속의 제왕인데요. 이 천황시는 18,000세를 살았고 지향시도 18,000세를 살았대. 그래서 둘이 합하여 36,000세를 살았는데 잔을 부어가지고 뭐 하냐면 우리님은 누구야? 임금님이지. 임금님께 헌수하자. 임금 이 사람들처럼 고사 인용해가지고 이 사람들처럼 임금님 오래오래 사시라고 장수를, 임금님의 장수를 기원하는 거야. 자, 이 작품은요, 어디가 북방지역의 암행어사로 가가지고 집에 뭐가 있니? 자, 오니까 탐관오리 비판 있지? 탐관오리 어딨니? 지금 봐봐. 탐관오리가 술 써가지고 내가 오는 길 알아가지고 이거 뭐야? 술 의도적으로 좋은 술 갖고 와가지고 싸게 파는 척하고 아부떨지, 그지? 그리고 어려움이 있어. 물에도 빠지고요. 물에도 빠지고 여기 얼음 밑에 빠졌고, 그래서 기생이 조롱하고요. 그 다음에 또 또 뭐 하니? 자, 불도 났고요. 원집에 들어간 여기 지금 여기 불 났지, 그지? 불도 났고, 그리고 자, 지진도 만났고요. 지진도 났고요. 어려움도 나왔고요. 그리고 의사로서의 고충, 이렇게 다니는데 어렵고, 그리고 이렇게 굶고 추운데 끌고 다닌다. 그리고 백성들 어려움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 그리고 내가 이거 다 아래도 제대로 시행도 안 되더라. 그러면서 좀 제발 불쌍한 백성 좀 살펴주세요 하면서 맨 끝에 뭐야? 유교적 충의사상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러면서 끝맺음을 하는 그런 가사문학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